장마철의 어느 날, 오랫동안 병을 앓던 노파가 홀로 세상을 떠났다. 사인은 심장병이었다. 의심스러운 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지만 작은 시골 마을에서 일어난 일에 경찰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경찰은 범죄가 아닌 고독사로 빠르게 결론을 내렸고 시신을 검안하지 않은 채 장례식을 허가했다. 장례식 당일 팔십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참석한 가운데 무사히 장례식이 치러졌다. 스님이 경을 읊었고 상주부터 분향을 한 뒤에 친족과 지인들이 쭉 늘어서서 고인을 그리워하며 향을 올렸다. 잠시 후 고인의 조카뻘 되는 중년 남성이 분향줄에 서는 순간 단상에 있는 모든 초가 격렬하게 타오르며 불꽃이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갑자기 바람이 부는 건가 싶었지만 창문들은 굳게 닫혀져 있었고 모두가 웅성거리는 가운데 남자가 영정 앞에 서서 향을 이마까지 들어올렸다. 그러자 모든 초가 동시에 훅 하고 꺼져버렸다. 모두가 당황해서 단상 쪽을 쳐다봤지만 스님은 전혀 동요하지 않고 경을 계속 읊었다. 그때였다. 마치 누군가 온 힘을 다해 던진 것처럼 왼쪽에 걸려있던 무거운 놋쇠로 된 촛대가 힘차게 날아올랐다. 그 모습에 장례식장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어 버렸고 웅성거림이 더욱 커졌다. 남자는 뭐라 말도 못하고 신음소리만 내며 웅얼거렸지만 스님은 이번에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한층 더 크고 분명한 목소리로 독경을 이어나갔다. 스님의 목소리에 정신을 차렸는지 남자는 허둥지둥 분향을 마친 후 그곳을 서둘러 빠져나갔다. 바로 눈앞에서 일어난 괴현상에 장례식장은 뭐라 말할 수 없는 분위기에 휩싸여 버렸다. 상주인 장남이 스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고 묻자 스님은
제가 직접 말씀드리긴 어렵고 한 달 정도가 지나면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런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했다고 한다. 그로부터 한 달 뒤 놀랍게도 조카뻘 되는 남자가 경찰에 체포되었다. 남자는 노파의 통장과 인감, 집문서 등에 손을 댔던 게 발각되자 노파를 살해했던 것이다. 여지껏 인사치레를 하는 것이 서툴러 시주하는 이들에게 인기가 통 없었던 스님은 이 사건을 계기로 높이 평가되었고 그 절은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자주 찾는 큰 절이 되었다고 한다.